하락의 분위기를 부추기는 걸 수도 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최근 전반적인 투자 시장의 발목을 붙잡고 하락을 유발시켰던 12월 금리 인하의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회복되는 움직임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간밤에는 대표적인 연준의 비둘기파 위원인 월러 이사가 노동시장이 여전히 취약하기 때문에 12월에 금리 인하 진행해야 된다. 그러면서 인터뷰에서 6에서 8주 안에 노동시장이 회복되는 그런 기대감은 현재 없는 상황이라고 일축을 하면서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어필을 해줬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의 연준 총재 데일리 또한 다음 달 중앙은행 회의에서 금리 인하하는 것을 지지한다 하면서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 급증보다 고용시장의 악화가 더 가능성이 높고 관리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난주와는 다르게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이런 비둘기파적인 발언들도 서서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으로 불리는 닉 티미라우스 기자 같은 경우는 파월의 측근들의 12월 금리 인하 발언으로 인해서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파월은 고민의 기로에 빠졌습니다. 분열된 위원회 그리고 누락된 데이터, 경기 침체 조짐으로 금리를 내리냐 아니면 현재 유지하면서 동결하느냐, 이 기로에 대한 엄청난 고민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어마어마하게 하락했었던 금리 인하 확률 같은 경우는 30%대에서 무려 80%대까지 급상승을 하면서 다시금 무게추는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쪽으로 다시금 기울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 이러한 전망 같은 경우는 한순간에 분위기가 뒤바뀔 수 있는 것이고, 특히나 오늘 저녁에 있을 생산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단기적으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헤드라인과 코어 모두 이전 수치보다는 약간 높게 컨센서스가 나왔는데, 여기서 만약 실제 데이터가 예측치를 상회한다라고 하면 다시금 물가가 자극되고 있다라는 우려가 반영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소폭 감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 생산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소매 판매, 소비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도 유심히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불확실성과 함께 장기적으로 시장의 불확실성 중 하나였던 미중 무역 갈등 같은 경우에는 간밤에 트럼프가 시진핑 주석과 아주 유익한 전화 통화를 했으며 중국과의 관계가 매우 강력하다. 그러면서 양측은 합의사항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정확하게 유지하는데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중국과의 관계가 좋다라는 것을 시사를 해줬고, 시진핑 주석 또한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고 양국 관계가 지금 긍정적 흐름을 유지 중이다. 그래서 국제질서 공동수호 및 관계 진전의 중요성을 재확인했다라고 하면서 일단은 또 한 가지 불확실성이었던 미중 갈등도 어느 정도는 완화되는 국면으로 서서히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흐름을 방증하듯 미국 상무장관인 하워드 루트닉은 엔비디아의 AI H200 인공지능 칩 중국 수출 승인 결정이 트럼프 대통령 책상에 올라와 있다. 트럼프가 중국으로 수출을 허용해줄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해주면서 미중 무역 갈등과 관계가 지금 서서히 개선되고 있는 듯한 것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트럼프는 추가적으로 AI 혁신 가속화를 위한 제네시스 미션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AI 혁신을 촉진하기 위한 총동원에 지금 미국 정부도 가담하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시장이 중요한 이유는 전반적인 투자 시장을 견인하는 키워드가 AI고, 이번 조정에서도 느꼈겠지만 나스닥이 흐르고 하방 압력을 받으면 비트코인도 덩달아 무너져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미국장이 AI를 필두로 견고하게 자리를 지켜줘야 크립토 시장도 가격을 방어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금 AI 거품론을 언급하고 있는 빅쇼트 주인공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는 과거 서브프라임 때도 버블 없다라고 했다가 시장이 무너져 내렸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거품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계속 비판을 하고 회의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전 세계 최대의 연기금으로 불리는 노르웨이 국부펀드의 탕엔 CEO 같은 경우는 산업에 대한 낙관론을 보이면서 거품은 맞을 수 있지만 나쁘지 않은 거품일 수 있다 하면서 대규모 자본과 기술 투자에 사용이 되고 있고 장기적으로 지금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근본 없는 거품이 아닌 혁신의 낙관적인 거품일 수 있다라고 또 버리와 반대의 의견을 표출을 해줬습니다. 크립토 시장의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ETF의 흐름도 살펴보자면 일단 비트코인 현물 ETF가 엊그제 다시금 유입세로 들어오는 듯 했지만 다시금 유출세로 전환이 되면서 연속적인 유입세는 아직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반면 이더리움 현물 ETF는 9일 만에 유입세로 전환된 이후 또다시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이틀 연속 유입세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솔라나 현물 ETF는 출시 이후에 지속적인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견고한 기관 수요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큰형님인 비트코인 현물 ETF고, 현물 ETF의 유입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지점이 확실하게 수요가 회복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우리가 신중하게 유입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는지를 이번 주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에 따르면 블랙록의 현물 ETF인 IBIT의 공매도 포지션이 지금 급락을 하면서 4월 랠리 이전 수준까지 회복이 됐다. 그래서 보통 투자자들은 강세장에 공매도하고 하락장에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매도가 줄어든다는 것은 하방 압력이 서서히 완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나 시장에 최근 떠오른 또 한 가지의 불확실성은 미국 1위 은행인 JP모건이 보유하고 있던 세일러의 스트래티지 주식을 무려 77만 주나 매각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JP모건은 최근 조정장에서 계속해서 스트래티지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서를 발표하고 주식도 매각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흔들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에 따라 대표적인 친가상자산 상원의원인 신시아 루미스는 JP모건의 반가상자산 정책을 비판하면서 산업 해외로 밀어내고 있다 하면서 혁신 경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JP모건은 재밌는 사실은 과거에도 디지털 자산은 사기다, 쓰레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자체 발행을 하고 토큰화 시장까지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고 심지어 디지털 자산 대출까지 허용을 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언제나 JP모건은 말이 아닌 행동에 우리가 의미를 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런 식으로 하락의 분위기를 부추기는 걸 수도 있다라는 합리적 의심을 해보고, 그러나 스트래티지는 올해 들어서 비트코인 매수를 위해 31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조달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자금 조달해서 매수를 하고 확보를 하고 있는 움직임을 흔들림 없이 가져가고 있다. 그리고 트럼프의 차남인 에릭 트럼프는 최근 아메리칸 비트코인 채굴 시설을 직접 본인 X에 공개를 하면서 얼마나 트럼프 아들들도 디지털 자산에 진심인지 열심히 채굴 사업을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맥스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는 12월부터 약간의 유동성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언급하면서 12월 1일부터는 연준의 양적 긴축이 중단이 되고, 그리고 미국 은행이 11월에 지금 대출이 증가했다. 이러한 원인으로 단기 유동성이 12월에 회복될 수 있지만 아마도 8만 달러 초반까지는 충분히 거시적인 매크로 불확실성으로 한 번 더 눌려줄 수 있다. 그러나 8만 달러는 지켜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쨌든 본격적인 랠리는 내년 새해까지 미뤄졌다. 왜냐하면 12월 FOMC의 불확실성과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고 유동성이 다시금 확장되는 시기를 내년 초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최근 하락에 따라 독일 최대 은행 중 하나인 도이체방크는 비트코인 급락이 취약한 시장의 구조를 드러냈다 하면서 지금 하락 원인이 위험 회피 심리와 연준의 매파적 신호, 규제 모멘텀 약화와 기관자금 유출, 장기 보유자의 차익 실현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되면서 시장의 하방 압력을 가중시키고 있다. 약세장이 조금 더 지속될 수 있다라는 의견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암울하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일본의 대형 자산 운용사들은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투자 상품 출시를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일본 기관들이 크립토 시장에 진입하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일본 정부 또한 거래소의 부채 준비금 의무화를 추진하면서 해킹이나 사고 대비를 한 규제를 강화한다. 제도권 자산으로 수용하기 위해서 더욱 명확한 규제의 틀을 일본 정부 또한 적극적으로 구축을 해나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일본 정부의 디지털 자산 제도권 수용과 기관들의 진입 또한 잠재적으로 수면 아래에서 준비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레이스케일이 미국의 최초의 도지코인 현물 ETF 상장을 밝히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를 개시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최초의 밈코인 현물 ETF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가 재개가 되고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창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블룸버그 ETF 선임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는 가상자산 ETF가 향후 6개월간 100종 이상 많이 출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남은 5종이 6일 내에 지금 순차적으로 상장이 될 거다. 그래서 일단은 말씀드린 도지코인 현물 ETF가 신규 출시가 되고, 그리고 새로운 XRP ETF, 그리고 도지코인 ETF와 그리고 체인링크 현물 ETF 또한 12월 초에 신규 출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솔라나 현물 ETF 출시 이후에 리플, 도지, 체인링크까지 이러한 주요 메이저 알트코인의 현물 ETF도 지금 순차적으로 계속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더리움의 strategy로 불리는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도 무려 7만 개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집하면서 벌써 전체 이더 공급량의 3%를 지금 달성을 했으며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무한 이더리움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현물 ETF의 지금 유입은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지만 반면 이더리움 재무기업들은 꾸준하게 이더리움을 모아가면서 ETF와 상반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런 기업 차원에서의 엄청난 이더리움 축적과 매집이 향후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될지 그 부분도 지켜보는 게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크립토 시장의 투자 심리 같은 경우는 극도의 공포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다. 그러나 어쨌든 지난주 한 자릿대 수준까지 공포 탐욕 지수가 내려왔지만 20포인트까지 회복되면서 약간의 투심은 회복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감소했었던 현물 거래량이 서서히 고개를 들면서 지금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on-chain상의 전송 볼륨 같은 경우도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서서히 네트워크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국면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은 어마어마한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선물 시장의 과도한 레버리지와 거품이 깔끔하게 청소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조정에서는 어마어마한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선물 시장의 과도한 레버리지와 거품들이 완전히 리셋이 된 그러한 상황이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국지적 바닥에서는 어마어마한 롱 포지션이 정리가 되고 나서 시장이 리셋된 이후에 다시금 상승으로의 전환이 된 만큼 지금도 시장에 어마어마하게 끼었던 거품과 레버리지가 상당히 많이 청소가 됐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재밌는 사실은 중앙화 거래소의 미결제 약정은 줄어들었지만 기관들의 선물 거래소인 CME의 파생상품 거래량은 신기록을 달성하면서 미국의 기관들은 적극적으로 지금 선물과 옵션 계약을 확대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왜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서도 조금 물음표를 던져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제 일시적으로 89K를 터치했지만 이내 약간의 하방 압력이 가중이 되면서 현재는 87K에 위치를 하고 있고, 중요하게 넘어줘야 됐던 이 단기 가파른 하방 트렌드 라인을 돌파를 했고 현재는 지금 retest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은 이 구간에서 retest라고 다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최근 하방 추세를 돌파했던 캔들의 밑꼬리인 85K를 눌리더라도 지켜주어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만약에 85K를 깨면서 다시금 저점을 깬다라고 하면 80K를 시도하러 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현재는 거시경제의 흐름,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한 분위기에 따라 시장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완전히 안심하기는 조금 이른 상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펀더멘탈 인덱스 같은 경우는 다시금 강세 국면으로 고개를 들어주면서 펀더멘탈이 다시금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 지갑도 급격하게 하락한 이후에 서서히 우상향하면서 고래들도 조금씩 저가 매수세를 재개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bull bear structure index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우리는 약세 국면에 위치하고 있다. 그러나 살짝 고개를 들면서 회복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확실하게 시장이 회복 국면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0 구간을 돌파하고 양수 국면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반등세는 보이고 있지만 확실하게 지금 시장이 상승 흐름으로 전환됐다라고 판단하기는 이르고 아직도 여전히 약세 국면에 우리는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가장 중요한 주간 글로벌 유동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고점을 찍고 약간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셧다운으로 인해서 글로벌적인 유동성이 현재 위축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한 영향도 비트코인에 어느 정도 하방 압력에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셧다운이 종료가 됐고 미국 재무부는 어마어마하게 쌓아놨던 잔고를 지금 방출을 하면서 재정 지출을 통해서 유동성을 부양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을 서서히 비추고 있고, 그리고 12월 초에는 양적 긴축 종료, 그리고 아직은 확단할 수 없지만 12월 FOMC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금 회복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유동성 분위기만 다시금 12월부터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비트코인도 이러한 지겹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조정을 맞추고 반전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확단할 수 없는 시장인 만큼 당분간 12월 FOMC까지는 거시적인 매크로 데이터들과 연준 위원들의 발언에 집중을 하면서 방심하기보다는 예의주시해서 신중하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